하나님, 오늘 저는 감히 당신의 이름을 부르고 싶습니다. 사랑하는 야훼님, 저는 당신께서 당신의 이름에 부여하신 뜻이 너무너무 좋습니다. 해방자 하나님, 억울한 자들의 신음소리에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, 그들의 슬픔과 고통을 자신의 것으로 삼으시는 하나님, 당신은 이 땅의 모든 억울한 자들의 최후의 보루이십니다. 그러기에 저는 오늘 지푸라기라도 붙들고 싶은 절박한 심정으로 당신 앞에 엎드렸습니다. 세월호 참사 진실규명을 갈망하는 유족들, 그리고 그들과 함께하는 이들을 위해서입니다. 세월호 참사 이후 어느덧 육 년하고도 육 개월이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. 하지만 여전히 진실은 어두운 바다에 갇혀 인양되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 유족들의 슬픔과 고통을 어떻게 헤아릴 수 있겠습니까? 박근혜 정권 때는 불의한 권력과 싸우기라도 하면서 분노를 쏟아내며 자신을 조금이나마 달랠 수 있었습니다. 하지만 지금 소위 촛불 정권이라 불리는 문재인 정권 하에서 이들은 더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 이들은 지난 삼 년 반 동안 희망 고문을 받아 지칠 대로 지쳐 있습니다. 대다수 국민들의 시선은 싸늘하기만 합니다. 현 정권이 제이 특조위, 특별수사단 등을 출범시켜 그럴듯한 신용을 잘 해왔기 때문입니다. 그렇게 노력해도 별거 나오는 게 없으니 단순 해상교통사고인 게 맞는 모양이구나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. 주님, 너무 슬픕니다. 실로 세월호 유족들은 사면초가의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. 주님, 그러니 지금이야말로 당신께서 나서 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? 당신은 불의한 자들을 오래 참으시는 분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. 하박국에게 비록 더디더라도 그 때를 기다려라, 늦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하신 주님의 속마음도 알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주님, 너무나 힘들어하고 있는 세월호 유족들을 생각해 주십시오. 며칠 전 세월호 유족 최순아님은 하박국이 자기 자리를 지켰듯이 자신은 창현 엄마의 자리를 끝, 끝내 지키겠다 다짐했습니다. 아, 그 절절한 마음 주님은 너무나 잘 아실 겁니다. 그러니 주님, 지금 일어나 한번 조율해 주십시오.
권력자들을 엄중히 책망해 주십시오. 저들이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지방을 순회하며 호소하고 있는 유족들의 정당한 요구를 듣고 실천에 옮기게 해 주십시오. 사참위 활동 연장, 공소시효 중지, 대통령 기록물 공개, 국회 결의가 반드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. 그래야 죄인들도 당신의 오래 참으심을 조롱하지 않고 주님께로 돌이킬 수 있지 않겠습니까? 다시 감히 당신의 이름을 부릅니다. 사랑하는 야훼님, 해방자 하나님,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힘입어 담대히 그리고 간곡하게 기도드립니다. 아멘.